이 아침 주시는 말씀은 시편 61편 1절에서 8절 말씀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가 가만히 보면 아주 단순한 존재이고요. 또 다른 면에서 보면은 사람이라는 존재같이 복잡한 것도 없죠. 우리 사람이라는 인간에게서 복잡한 것이 한두 가지 아닙니다만 가장 복잡한 것이 우리 인체 중에 뇌라는 거죠. 우리가 속을 볼 수 없지만 뇌가 조금만 이상해도 우리 사람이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고요. 또 그래서 우리 연세 드신 분들 뇌가 조금 손상한다든지 교통사고 나서 뇌가 좀 손상되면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이렇게 변화되는 것 우리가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또 우리 신경계통도 아주 예민해서 평상시에는 우리 몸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근데 우리 몸이 아프다는 것은 대부분 신경이 아픈 거잖아요. 신경이 아주 예민해서 아주 그 통증을 아주 많이 느끼기 때문에 치통, 두통, 특히 우리 허리 아플 때 이런 때 우리가 신경 조금만 잘못 삐끗해도 엄청난 고통을 우리가 당하기 때문에 신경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지만 평상시에는요, 우리가 아무런 내 몸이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는 게 건강한 거예요. 그죠? 근데 막 어디가 막 쑤시고 아프다, 막 내 몸이 이런 게 있네, 그러면 이미 벌써 뭔가 우리가 어디가 좀 아픈 것이죠. 근데 그런 것보다 더 복잡하고 미묘한 것이 우리 마음이죠. 우리 마음은 사실 어떤 물질은 절대 아닙니다. 근데 하여튼 마음이 우리 손에 잡히지도 않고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 분명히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마음같이 복잡한 게 없어요.
마음을 뭐 아침에 다르고 점심에 다르고 저녁에 다르고 한 시간 전이 다르고 한 시간 후가 다르고 내 마음인데 내 마음대로 또 통제되지 않는 것도 마음의 특징이고, 또 다른 사람 마음을 내가 뭐 맞게 통제할 수도 없고 뭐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참 많이 있습니다. 서양 사람들은 마음을 이제 뭐 헤드, 머리에 있다라고 보는 경향이 많죠. 또 우리 동양 사람들은 마음은 가슴에 있다. 그래서 하트라고 이제 보기도 하고요. 마음이 아플 때 아이고 마음 아파 뭐 머리에 쥐박는 사람 거의 없거든요. 뭐 가슴을 치면서 아이고 아이고 하고 참 마음 아프다. 가슴을 우리가 두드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다 마음이 건강할 때가 있고 마음이 병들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밝고 환할 때가 있고 마음이 우울하고 어두워지고 지칠 때가 있기도 합니다. 어제 저희들 이제 동기 친구 목사들 카톡방이 있는데 한 친구 목사가 아 우울하다 이제 그런 글을 이만큼 뭐 시같이 넋두리를 이만큼 써놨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제 좀 비가 오고 좀 날이 조금 좀 이렇게 좀 흐릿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아 이게 좀 날씨 탓인지 기분이 영 깔아앉고 우울하네. 몸이 아파 그런지 영 뭐 살맛이 안 나네. 아 이게 왜 이렇게 전부 다 회색이야. 이런 글을 쭉 써놔갖고 뭐 아주 친하게 지내는 뭐 우리 친구들 동기들이니까요. 서로 이제 뭐 가볍게 또 뭐 힘내라 뭐 이런 또 농담도 하고 또 이런저런 왜 그래 뭐 이런 말도 하고 근데 그랬는데 목사도 우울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뭐 마음이 쭉 가라앉을 때 있고 힘들 때도 있고 또 성령 충만할 때도 있고 뭐 마음이 쭉 가라앉을 때도 있고, 이건 목사뿐 아니라 뭐 모두 다 그렇죠. 오늘 우리 함께 읽으신 시편 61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근데 지금 다윗이 마음이 완전히 가라앉아 있어갖고 정말 죽음 직전에서 허우적거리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사무엘하 17장으로 보시면 되는데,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을 때 그때 도망 다니면서 쓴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믿었던 아들한테 배신당한 것은 인생에게 가장 큰 충격이죠. 뭐 이보다 더 큰 아픔은 우리 사람들에게 있을 수가 없죠. 아들이 아버지를 속여서 돈을 조금 훔쳐가고 사기를 쳐도 아 정말 이거 뭐 죽여 살려 뭐 이러는 것이 아버지들의 마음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돈 조금 아버지한테 뭐 이게 좀 뺏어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칼을 들고 정말 군사를 일으켜서 내 아버지 다윗 죽인다라고 원수같이 달려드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의 마음이 다 무너져 내리는 처참한 속에서 하나님 앞에 드린 기도, 이것이 61편이거든요. 우리 1절, 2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지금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내 기도에 유의해 주세요. 좀 잘 들어주세요 라고 아주 정말 하나님에게 신신당부를 하는 그런 마음이죠. 하나님, 그냥 내 기도 흘러듣지 마시고 정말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내 기도를 다 들어주세요. 유의해 주세요 라고 지금 아주 간절하게 기도를 드립니다. 지금 기도드리는 다윗의 형편이 어떻습니까? 2절 보시면 내 마음이 약해져 있습니다. 내가 내 마음이 너무 약해져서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습니다. 정말 땅 모퉁이 저쪽 끝부분에서 모퉁이에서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나를 저 높은 바위에 좀 세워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 이것을 개역 성경에서는 내 마음이 눌릴 때라고 번역을 했어요. 마음이 약해진다, 또 마음이 눌렸다. 우리가 뭐 잠자다가 나쁜 꿈 꾸면은 어린아이들 가위 눌렸다 그래서 막 그냥 두려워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 살다 보면 그렇게 마음이 눌릴 때가 있어요. 영혼이 완전히 영혼이 눌려서 정말 압사 당할 것 같은 위기, 두려움, 공포 이런 거를 우리가 종종 가질 때가 있거든요. 지금 다윗은 아들의 반역으로 맥이 딱 풀린 거죠. 살 맛이 없는 거죠. 그리고 정말 마음이 완전히 눌려서 살 소망이 끊어져 있는 그런 아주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마음이 약해져 있습니다. 내 마음이 지금 눌려 있습니다. 나를 좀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이 태어나서 쭉 자라고 결혼해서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된다는 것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그렇죠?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는 아이들 기르면서 아이고 이 녀석 대학만 들어가면 좋겠다. 근데 대학 들어간다고 다 끝인가요? 아이고 이거 좀 취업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취업하면 단가요? 아이고 이거 좀 결혼만 하면 참 좋겠는데. 결혼하면 끝인가요? 아이고 저거 애기 좀 낳아야 되는데. 애기 낳으면 끝인가요? 아니요. 계속 한도 끝도 없이 우리가 뭐 아이들이 대학 졸업하고 취업하고 결혼해서 애기들 잘 낳고 살아도 뭐예요? 늘 지켜보는 부모 마음은 아이고 쟤들이 지금 행복하게 잘 사나? 싸우지 않나?
쟤들도 뭐 돈 부족하지 않나? 건강은 괜찮나? 직장은 안전한가? 이게 뭐 정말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다 큰 뭐 이제 장성해서 자기 살림하는 아들, 딸도 부모 입장에서 지켜보면은 다 뭐 조마조마하게 한두 가지가 안 하잖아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 여러분 뭐 다 아시는 것처럼 옛날 어른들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한 80, 90 되신 그런 노부모님들이 환갑 넘은 60 넘은 아들한테 얘야 나가면 차 조심해라. 이게 노부모님들의 뭐 그죠? 매번 뭐 마음인 거거든요. 저도 그런 말씀을 지금도 아버지 어머니한테 다 90 넘으시고 그랬는데 뭐 그런 말씀을 이제 가끔 전화하고 이제 오고 갈 때 뭐 그런 말씀을 듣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고향 갔다가 집에 오면은 꼭 하시는 말씀이 집에 도착하면 전화 꼭 줘라. 그래야지 내가 잠잘 수 있다. 그런 말씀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화 드려야지 이제 안심하고 주무시거든요. 뭐 운전 제가 한두 번 하나요? 그래서 하여튼 부모님들 마음이 집에 들어가서 아무런 사고 없이 집에 들어가야지 이제 비로소 안심이 돼서 잠자리에 누우실 수 있고 두 팔 두 다리 펼 수 있는 게 부모님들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우리 부모들이 전지전능하다면 자식이 태어나서 한 평생 뭐 살 때까지 우리가 다 챙겨주고 싶고요, 다 보호해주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겠지요. 그러나 사실 그럴 수도 없고, 우리가 그죠? 그럴 수도 없거니와 또 그렇게 할 필요도 사실은 없습니다. 제가 지지난주에 설교 드리면서 콩나물 교인, 콩나무 교인 말씀드리면서 정채봉 시인의 콩신의 가족 자녀 교육이라는 시를 한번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광야로 내보낸 자식은 콩나무가 되었고 온실로 들여보낸 자식은 콩나물이 되었고 라는 아주 짧은 시예요. 콩이 있습니다. 근데 이 콩을 그냥 광야에다가 그냥 휙 던져서 그냥 뿌려놓고 네가 알아서 커라 라고 해놓은 건 잘 자라서 콩나무가 됐어요. 열매를 맺어요. 뿌리를 내리고 무럭무럭 자라요. 근데 이거 뭐 옥이야 금이야 하고서 어떻게 해요? 시루에 놓고 잘 기른 온실로 보낸 콩을 어떻게 했다고요? 콩나물이 돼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연약한 유약한 그냥 콩이 돼버렸다. 근데 그런 시를 우리가 좀 시인의 말을 통해서 들어봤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부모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돈, 어떤 그들의 행복, 그들의 직장, 그들의 어떤 뭐 영혼 이런 걸 우리가 무한 리필해 줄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가끔 어떤 식당 가면은 뭐 무한 리필 마음껏 드세요, 뭐 이런 식당이 있어서 우리가 종종 가요. 커피도 그렇고요. 참 좋죠. 이런 건 가능해요. 근데 우리가 부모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자식들의 필요를 무한 리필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왕이라도 뭐 절대 군주라도 무한 리필해 줄 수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또 해준다고 또 잘 되느냐? 그것도 우리가 보장은 사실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고 광야로 내보낸 콩같이 콩나무가 되도록 우리가 기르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다윗이 아들의 반역으로 마음이 다 녹아내렸어요. 마음이 약해졌어요. 마음이 짓눌리고 있습니다. 억장이 무너졌어요. 그 처참한 순간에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뭡니까? 지금 드리는 기도가 바로 시편 61편입니다. 이런저런 기도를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께 서원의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우리 5절과 8절 말씀 읽습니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이다. 지금 아들의 반역으로 죽을 위기에 당해 있고 자기 목숨이 간당간당하고요. 또 마음이 다 갈갈이 찢어지고 짓눌려 있는 이 처참한 순간에 하나님 앞에 지금 서원하며 기도를 드려요. 아까 우리가 1절, 2절에서 보신 것처럼 내 부르짖음에 유의해 주십시오. 내 기도를 잘 좀 들어주세요. 하나님, 나를 높은 바위에 올려주십시오. 나를 좀 세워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합니다. 4절을 보시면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의 장막에서 안전하게 보호받고 싶습니다. 나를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나를 좀 피하게 하시고 도와주십시오. 마치 병아리가 어미 닭의 날개 아래에서 안전을 얻는 것처럼 하나님, 나를 좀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나를 품어주시고 안전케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이 절박한 순간에 드리는 다윗의 기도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뭡니까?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이 기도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은 어떤 절박한 순간이 있으면 뭐 이런 기도 저런 기도 뭐 미사려구가 사실 필요 없어요. 딱 한마디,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이 기도가 우리에게 뭐 종종 있기도 합니다. 성경을 보시면 나 좀 살려주세요 라는 그 외마디 절규 같은 기도를 드리는 사람들이 아주 많거든요. 야곱도 얍복강에서 기도드리는 게 뭡니까? 한마디로 하나님, 저 형의 손에서 나 좀 살려주세요. 이게 얍복강의 기도거든요. 창세기 30장을 쭉 읽어보세요. 야곱의 기도 복잡하지 않아요. 뭐 이런저런 말씀이 있는데 딱 하나입니다. 지금 형이 400명의 군사를 데리고 칼을 갈고 앞에서 딱 버티고 있으니까 하나님, 나 좀 저 형의 손에서 칼에서 나 좀 살려주세요. 이 기도가 야곱의 얍복강의 기도이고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살려주시죠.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도 뭡니까? 하나님, 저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우리 조카, 저 혈육 하나밖에 없는 저 녀석, 저 조카 좀 하나님 살려주세요. 저 심판에서 아들 좀, 저 조카 좀 살려주세요. 그 절규가 하나님 의인이 50명 있으면 어떡하시겠어요? 30명은요, 20명은요, 10명은요 라고 계속 하나님께 기도로, 그죠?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하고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도 폭풍치는 배 위에서 주님께서 이렇게 좀 계실 때 어떻게 해요? 우리가 다 죽게 되었나이다. 우리 좀 살려주세요라고 외치면서 살려주세요라고 부르짖는 것이 베드로의 기도이기도 했습니다. 이 아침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우리도 시편 61편의 말씀처럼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살려주세요. 우리 딸 살려주세요. 우리 남편 살려주세요. 우리 아버지 살려주세요. 이런 어떤 정말 간절한 기도가 뭐 저는 저대로 있고 여러분 여러분대로 있으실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때, 요즘 나라 위에 기도할 때 좀 뭐 어제 오늘 아마 미국 트럼프 대통령하고 시진핑이 만나죠. 저도 뭐 뉴스를 뭐 아직은 못 봤는데요. 뭐 무슨 얘기가 어떻게 오가는지 모르겠어요. 상당히 우리나라에 대해서 중요한 결정들을 하게 되겠죠, 그죠? 북한의 문제, 우리나라의 문제, 이런 것들 마주 뭐 세계 최강대국 두 정상이 또 우리는 그 사이에 끼어 있는 형편이고, 하여튼 거기서 뭐 결정되면 우리에겐 엄청난 영향이 되는 일들이 있을 터인데, 하여튼 하나님 두 정상의 마음을 하나님 또 간섭하셔서 우리나라가 안전하고 또 하여튼 견고하게 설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도록 사람들의 마음을 좀 움직여 주십시오. 이 국제 복잡한 정세 우리나라 좀 살려주세요. 또 우리나라 앞으로 대통령 누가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죠? 어떤 변수가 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죠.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이 나라 백성들 그래도 좀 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세워지게 도와주십시오. 정말 우리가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뭐 작게 말하면 집의 가장이지 않아요. 그죠? 가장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또 집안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게 있으니까, 하여튼 우리 나라의 큰 가장 같은 대통령, 정말 하나님 두려워하는 사람, 백성 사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좀 세워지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이 나라 살려주세요. 기도해야 될 때고요. 또 작게는 우리가 섬기는, 여러분 섬기시는 각 교회, 또 여러분 새벽마다 기도해 주시는 우리 광교소망교회, 하나님 좀 교회 살려주세요. 부흥케 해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좀 일어나게 도와주세요. 좀 기도를 해 주시고요. 여러분, 또 개인적으로 우리 가정의 아들, 딸 살려주십시오. 내 영혼을 좀 소성시켜 주십시오. 내 마음이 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서 내 스스로가 감사한 삶을 살고 내 스스로가 복된 삶을 살도록 내 영혼을 좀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우리가 좀 여러 가지 기도할 일들이 많을 줄 압니다. 지금 다윗이 이 절박한 순간에 드리는 기도가 뭡니까? 서원 기도를 드려요. 지금 5절, 8절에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나의 서원을 들어주십시오. 내 서원 기도를 하나님 들어주시면 8절에 어떻게 해요? 그리하시면 그러면 내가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겠습니다. 내가 서원하는 것을 내가 갚으며 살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이 아침 여러분 마음에 무슨 감동이 있으시면 서원 기도를 드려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이전에 드린 서원 기도도 있으실 거예요. 다시 한번 회상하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서원 기도의 특징은 한 가지가 현실적으로 엄청나게 힘든 상황에서 대부분 서원 기도가 나옵니다. 죽을 위기에 모여 있을 때, 완전히 코너에 모여 있어서 어떻게 할 도리가 없을 때 그때 뭐예요? 마지막 우리가 빼어드는 카드가 서원 기도예요. 그렇죠? 하나님 살려주시면, 조건부죠. 살려주시면 8절에 그리하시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 라고 하나님께 이게 빅딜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뭔가 소원을 드리고 서원하고 하나님 이것을 행해 주시고 이루어 주시면 저도 이렇게 할게요 라고 우리가 드리는 것이 서원 기도의 특징이죠. 여러분, 이 아침 혹시 우리 마음에 하나님 감동을 주시면 서원 기도를 드려보시고요. 또 그 조건은 뭡니까? 하나님 이것을 해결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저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면 저도 이렇게 할게요. 또 하나님 더 충성할게요. 더 하나님 더 잘 섬길게요. 뭐 이런 우리가 또 하나님의 힘을 따라서 우리가 또 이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다윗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때로 서원 기도할 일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 몇 번은 우리에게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다윗의 마음을 좀 기억하시며 기도하시고 또 기도 응답을 받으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녁에 금요기도에 함께 좀 나와 주시고요. 다음 주부터는 또 고난주간이 있어서 계속 기도하실 터인데 함께 주님 앞에 참으로 소원을 두고 서원을 두고 함께 기도하시고 응답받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